트래블데일리 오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뉴스를 시작하기에 앞서 저희 트래블데일리는 이천십구 년 칠월 창간 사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창간 사 주년을 맞이해서 기존 텍스트 중심의 뉴스 전달 외에 이와 같이 동영상 뉴스를 매일 제작, 우리 독자 여러분들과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뉴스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미국 관광청이 지난 십일 일 제이더블유 메리어트 동대문 호텔에서 이천십구 년 미국관광청 세일즈 미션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세일즈 미션에서는 어, 유나이티드 스토리라는 캠페인을 처음 공개하고요. 향후 전략 방향에 대해서도 언급을 했습니다. 그동안 미국 관광청은 미식과 음악을 통해 미국 여행의 이유에 대해서 알렸죠. 하지만 이번, 어, 이천십구 년부터는 유나이티드 스토리라는, 어, 미국의 다양한 문화와 인종이 어우러진 다채로움을 알리기 위해, 어, 새로운 캠페인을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이번 세일즈 미션 역시 그동안 한국 시장에 잘 알려지지 않았던 사우스다코타, 몬태나, 와이오밍주 관광청 등이 참여를 해서 그 다양성을 더했다는 평가입니다. 오전과 오후에 나눠서 진행된 일 대일 트래블 마트에서는 주요 국내 여행사와 현지 업체 간의 심도 있는 상담과 함께 신상품 개발에 대한 실-, 실질적인 논의가 이루어졌습니다. 이어 저녁에 유나이티드 스토리라는 테마로 브이아이피 디너 행사에서는 주요 관광, 항공업계, 귀빈 및 미디어, 현지 업체들의 네트워킹을 도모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이번에 그 미국 관광청을 공식적으로 맡고 공식적인 첫 행사를 진행한 김은미 미국관광청 한국 대표는 향후 미국관광청의 역할에 대해서 비투비와 비투씨의 유기적인 관계를 통해서 미국 여행의 마케팅 및 홍보가 극대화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저희가 미국을 알리고 그분들을 통해서 미국을 원하게끔 만드는 여러 가지 그 자료를 보면은 미국이라는 나라가 한번 가보고 싶은 나라이긴 하지만 그 다음에 내가 어디를 갈지의 리스트에는 솔직히 밑에 좀.
미국 관광청 자료에 따르면 이천십팔 년 기준 한국인은 이백이십만 명의 이 미국을 방문해서 총 백십억 달러, 한화 약 십삼조 원의 이상을 소비를 했다고 합니다. 이는 해외 방문객, 캐나다와 멕시코를 제외한 해외 방문객 규모로는 세계 사 위로 소비액 기준으로는 세계 육 위에 달하는 수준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잘츠부르크 관광청은 지난 십 일 포시즌스 호텔에서 그동안 하-, 짤스부르크를 정원해준, 어, 한국의 미디어와 이천십구 년 미디어데이 런천 행사를 진행을 했습니다. 지난 이월에 한국을 방문한 데 이어 다시 방문한 짤스부르크랜드 관광청 마케팅 이사지요 게트하르트 레스코바 씨는 꾸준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 한국 시장을 겨냥해서 음악뿐만 아니라 휴식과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짤스부르크주의 알프스 관광에 대해서도 소개를 이어갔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지난, 어, 올해 일월부터 사월까지 짤스부르크를 방문한 한국인 관광객 수는 전년 대비 사십이 점 칠 퍼센트 증가한 오만 삼천사십칠 명을 기록했고요. 숙박일수 또한 사십오 점 삼 퍼센트 증가한 칠만 이백팔십구 박으로 지속적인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편 이날 행사에는 터키항공 한국지사장도 자리를 함께 했는데요. 한국에서 짤스부르크까지 직항 항공이 없는 관계로, 어, 터키항공을 이용할 경우 이스탄불에서 짤스부르크까지 주 십 회 터키항공에서 운항을 하고 있고 비행시간은 약 두 시간 삼십 분이며 인천 출발 이스탄불을 경유할 경우 경유시간은 약 두 시간가량 소개된다고 터키항공의 운항 스케줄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이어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프랑스 국경일 리셉션 행사가 지난 십삼 일 주한 프랑스 대사관에서 열렸습니다. 프랑스 국경일은 천칠백팔십구 년 칠월 십사일 바스티유 감옥을 탈취한 날로 프랑스 혁명의 시작 날이기도 합니다. 프랑스 현지에서는 매년 칠월 십삼일 밤부터 십사일 밤까지 어, 혁명 관련 그리고 국경일 관련 다양한 축제와, 어, 군사행진 등의 행사가 열리게 됩니다. 한국에서의 마지막 국경일 행사를 맞이하게 되는, 어, 파비앙 페논 주한 프랑스 대사는, 어, 한국과 프랑스 양국은 여러 분야에서 많은 교류가 있다면서 이 같은 교류를 바탕으로 양국 협력 관계를 더욱 발전시켜 나가자고 말했습니다. 한편 리셉션 행사에는 해리 해리슨 주한 미국 대사 등 주한 외교 사절단 등을 비롯해 경제계 인사들도 대거 참석해서 눈길을 끌었습니다. 타이베이가 올해도 한국 시장을 상대로 홍보 활동을 적극적으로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어, 타이페이 시정부 여행 선전 업무를 맡고 있는 타이페이시 정-, 관광전파국은 지난 십이일 롯데호텔에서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타이베이라는 주제로 기자회견과 타이페이시 홍보 행사를 열었습니다.
제가 경험하지 못한 어, 타이베이에 대해서 소개할 것입니다. 이 자리를 통해 여러분들도 타이베이에 대해서 홍보하고 새로운 명소를 발견하시길 바라며 다시 한번 타이베이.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타이페이는 다섯 개 타이페이 주요 관광지를 집중 소개하는 하나의 프로젝트입니다. 이 다섯 개 관광지는 어, 베이터우 온천, 다다오청, 완화멍자, 그 다음에 도시 북쪽의 화랑, 도시 남쪽의 대만 대학으로 구성되어 있는 곳인데요. 이곳의 문화와 역사, 그 다음에 관광 컨텐츠들을 어, 구체적으로 돌아보는 코스입니다. 행사를 위해서 방문한 어, 타이페이시의 차이빙쿤 부시장은 어, 부산과 또 한국의 다른 도시에서 한국 여행객들이 타이페이를 많이 찾아주고 있다면서 어, 타이페이는 사람마다 다른 시각으로 도시를 느낄 수 있는 곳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중화항공은 타이페이시 정부와 함께 타이베이 에어텔 프로모션을 현재 진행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추진 중인 열린관광지 조성 사업이 총 여섯 개 권역 이십사 개소로 확대 운영됩니다. 기존에는 장소 단위 운영에서 앞으로는 춘천, 전주, 장수, 남원, 김해, 제주가 일 차 확대 권역 대상으로 넓어집니다. 열린 관광지 조성 사업은 우리 사회 환경 변화로 인해 관광약자에게 편리한 관광을 즐길 수 있도록 하는 환경 조성 사업입니다. 이번 사업 추진은 문화체육관광부가 사업 총괄 및 사업비를 지급하고요. 한국관광공사에서는 사업 주관, 관리감독 업무를 맡고 한국표준협회는 지자체 대상 사업 시행 및 운영을 맡게 됩니다. 오늘 트래블데일리 첫 동영상 뉴스 방송을 진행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리면서 앞으로 어, 부족한 점은 방송을 계속 진행하면서 채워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뉴스 마치겠습니다.